블박차 버스예요. 버스 가다가 어떤 일이 있을까요? 가보겠습니다. 오른쪽 횡단보도 보세요. 횡단보도에 자, 버스 신호받아서 가고요. 횡단보도에 전동 킥보드 가고요. 전동 킥보드가 오다가 어, 뭐야, 사고 났나?
선생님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는 잘못 없는데, 저는 잘못 없는데 킥보드가 넘어졌어요.
어, 아, 킥보드 넘어졌대요. 어떻게 됐을까요? 측면 영상, 거울. 정상적으로 가는데 킥보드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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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 킥보드가 넘어졌네.
선생님 잠시만요.
예.
저는 잘못 없는데, 저는 잘못 없는데 킥보드가 넘어졌어요.
근데 킥보드가 넘어졌어요. 예. 이번 사고. 버스 잘못 있습니까? 잘못 없습니까? 투표 시작. 버스 잘못 있다는 분이 두 분이나 계세요. 뭘 잘못했어요? 앞에 킥보드 가면 버스는 그 옆에 지나가면 안 돼요? 버스가 뭘 잘못했어요? 버스 잘못했다고 하는 분 누구세요? 그리고 저게 보이겠어요? 버스 운전자 눈엔 저 킥보드 안 보입니다. 아, 저쪽 횡단보도로 가야지. 일리 가야지. 왜 일리 와요? 버스는 앞을 보죠. 자, 이제는 버스 운전자는 안 보여요, 이게. 버스 운전자는 앞을 봅니다. 이렇게요. 여기 내 눈에 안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이거요. 안 들어와요. 예. 나중에 뭔가 뭐 부딪힌 느낌이 있어서 나, 나중에 아는 거죠. 안 보여요. 버스가요. 버스 운전자, 운전석에서요. 손 아무리 뻗어봤자 유리창까지 안 닿아요. 일 점 삼 미터, 이 미터 돼요. 일어나 손 이렇게 해도 안 닿아요. 여기 사람 누워도 돼요, 여기, 여기에. 예. 그리고 여기, 여기 이, 이 사각지대가 얼마나 넓은데 삼십 센티미터 정도나 돼요. 엄청 넓어요, 이게요. 네. 경찰에서, 어, 안전운전 의무 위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잘못 없죠. 잘못 없고 여기다가 위반 사항 없으면 해야 돼요. 여기 버스 운전자 귀하해놓고 안전운전 의무 위반, 부상 일명 그렇게 했대요. 이거 잘못, 잘못한 것 같아요. 버스 운전자 귀하, 본인 피해? 이렇게 하면 안 되죠. 버스 운전자를 상대로 조사해갖고 위반 사항 없음으로 썼어야 돼요. 안전운전 의무 위반이 아니고. 뭐가 좀 말이 앞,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개인용 이동장치가 횡단보도 중간 지점에서 방향, 방향을 전환해서 길 가장자리를 따라 가다가 왼쪽으로 중심을 잃고 넘어졌다. 그래서 버스 뒷바퀴에 역과됐다. 입건 전 조사 종결, 혐의 없음. 전기, 전동 킥보드 운전자인 피혐의자 본인 피해 이외에 다른 피해 사실 없음. 여기는 지금 그러면 어떻게 된 거예요? 전동 킥보드 운전자만 조사를 해서 조사해서 끝낸 건가요? 여기는 버스 운전자 귀하로 돼 있어요. 누, 누구를 상대로 조사한 건가요? 만약에 버스 운전자는 아 그냥 참고로 자 전동 킥보드 운전자를 상대로 조사해서 버스 운전자는 참고만 하세요라고 보낸 거라면 그러면 다행이에요. 근데 버스 운전자를 상대로 안전운전 의무 위반으로 조사해서 본인 피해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이건 잘못인 것 같아요. 여기다가 요 안전운전 의무 위반이 아니고 위반 사항 없음도 있답니다. 예, 만약 버스 운전자에게 잘못이 있는지 없는지를 조사했다고 그러면 위반 사항 없음으로 쓰는 것이 그게 옳아 보입니다. 하여튼간 이 사고 버스 운전자에게는 잘못이 전혀 없어야 옳겠죠. 예. 그리고 저 전동 킥보드 운전자가 버스를 상대로 해서 민사소송을 걸었다는데요. 그건 민사소송을 걸 게 아니고 지면은 또 패소 비용, 버스 쪽에서 변호사 선임하면 선임 그 비용 다 물어줘야 돼요. 저 전동 킥보드 운전자가 얼마나 많이 다쳤는지 모르겠지만 그것은 건강보험으로 치료하는 것이 옳습니다.
변호사님, 저 운전자 보험 가입하려고 하는데 뭐가 중요할까요?
어, 보름씨. 뭐가 제일 필요할 것 같아요?
변호사 비용이요.
그렇습니다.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사고 직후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변호사 선임비를 지원해주고요. 변호사를 선임한 직후 곧바로 보험사가 선임비의 오십 퍼센트를 특약 실손 범위에서 지원해줍니다.
아, 변호사님, 제 조카가 자전거 타고 가다가 비싼 차를 쭉 긁었거든요.
어이구 어이구.
그래서 언니가 수백만 원을 물어주게 생겼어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하. 그런 경우에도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우리 애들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이 실수로 누군가에게 손해배상해줘야 될 때 특약 실손 범위에서 보장해드립니다.
정말 운전자를 위한 운전자 보험이 맞네요. 운전할 때도 운전 안 할 때도 정말 든든하네요.
그럼요. 저 한문철이 제 이름을 걸고 만들었습니다. 제대로 만들어야죠.
일육사사 공공칠빵!
보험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